누가복음 20장 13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포도원 주인이 이르되 어찌할까 내 사랑하는 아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혹 그는 존대하리라 하였더니. 성경은 우리를 우리가 가진 생명의 주인이 아닌 청지기라고 설명합니다. 개인이 가진 재능이나 능력, 생명과 모든 것이 비록 자신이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고 관리할 수 있지만 자신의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실이 우리에게 무엇을 말하고 있는 것일까요? 우리는 청지기로서 가진 것에 대한 확실한 책임을 져야 한다는 것이고, 이러한 인생의 선물들을 어떻게 활용해야 하는지 그 선명한 목적을 깨달아야 하며, 작은 것 하나라도 함부로 버리거나 망가뜨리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매일 주어진 개인의 삶에 너무 과한 욕심을 부리게 되면 오히려 삶의 참된 목적을 잃어버릴 수 있습니다. 내 방법, 내 필요, 내 계획, 내 소유로 생각하다 보면 우리 생명의 참된 주인이신 하나님의 방법과 하나님의 필요, 하나님의 계획과 그분의 소유를 잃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청지기는 이 땅에서 종이 아닌 주인의 역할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자기 자신이 주인이 아니라는 것을 깨닫고 언제나 주인의 마음을 알아서 주인처럼 살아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우리들의 삶의 모든 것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의 마음으로 바라보고 이해하며 생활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주님, 우리를 하나님의 자리에 앉도록 귀한 특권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청지기로서 하나님의 역할을 하는 행복한 하루가 되도록 교훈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